1970년 영국 플로리다주 브리스톨. 원인 불명의 소리에 시달리던 주민들이 두통을 호소했다.
I don't know what it is, but
뭐지?
1992년 미국 뉴멕시코주 타오스에서는 주민의 약 2%만이 들을 수 있는 음울한 소리가 울려 퍼지고,
무슨 소리야? 이거 약간 이명 같은 거 아닌가?
어? 뭐야?
2016년 미국 오리건주 포레스트 그로브에서는 한 달 내내 경보음 같은 굉음이 밤마다 마을을 공포로 몰아넣는데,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끊임없이 나타나는 기괴한 소리들.
듣기 싫다 이거.
It's unbelievable. Ear pressure, head pressure, and like I'll run inside the building of where I've got to go. It's that loud.
두통과 불면증이 지속되면서 우울증은 물론 목숨을 끊은 사람까지 나오고 있지만 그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는데, 전 세계 곳곳에서 들려오는 정체불명의 굉음. 그런데 이제는 그 굉음이 한 국가를 향한 공격 수단이 되어 국제 분쟁으로까지 이어지는데, 바로 미국과 쿠바의 소리전쟁이었다.
소리 전쟁?
2016년 쿠바의 수도 아바나 주 쿠바 미국 대사관에 정체불명의 괴소리가 울려 퍼진다. 미국 대사관 직원들은 두통과 메스꺼움 그리고 어지러움과 이명을 호소하다 결국 청력을 상실하고 뇌 손상까지 입고 마는데, 사람들은 이것을 음파 공격이라 불렀다.
어머나.
음파 공격에 분노한 미국은 쿠바의 전면 부인에도 불구하고 미국에 있는 쿠바 외교관을 추방, 쿠바에 있는 대사관 직원들을 철수한다. 미 연방수사국 FBI의 조사에도 불구하고 음파 공격의 주범은 끝내 찾지 못한 채 사건은 미스터리로 남게 되는데, 음파 공격으로 생긴 기이한 증상을 아바나 증후군이라고 불렀다.
아바나 증후군.
그리고 2018년 사라졌던 소리는 다른 곳에서 다시 들려온다.
어머나, 광주에서도?
중국의 미영사관 직원들이 정체불명의 소리에 시달리는데,
대상이 다 미국.
남중국해와 무역 갈등 속에 양국의 미묘한 긴장 상태는 계속되고 중국 음파 공격의 진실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다. 그리고 2021년 7월 오스트리아 빈의 미국 대사관 직원 20여 명이 음파 공격에 의한 뇌손상을 호소하는데
또 미국 대사관?
다 대상이 다 똑같아요.
다 미국 대사관?
미국은 CIA 특별조직까지 결성하며 추적에 나섰지만 아직 해결되진 않았고 결국 미국인을 향한 음파 공격은 미스터리로 남았다.
그럼 그 미국 대사관들이 있는 건물만 그렇게 공격을 했다는 건가?
지난 5년간 세계 각지에서 이어진 미국을 향한 음파 공격. 과연 누가 음파를 이용해 미국을 공격한 것일까?
네, 음파 공격입니다. 좀 보면서도 굉장히 생소했고 이 음파 공격이란 단어 자체가 좀 어색하기도 한데 어떤 겁니까?
네. 맞아요.
사실 공격이라고 하면은 꼭 사람한테만 공격이라는 말을 쓴다기보다는 우리 흔히 쉽게 말하면은 공항에서 가장 위험 요소가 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가장 위험 요소가 되는 건 새떼예요, 새떼.
새떼?
네, 새떼가 비행기 엔진 속에 빨려 들어가거나 그렇게 되면은 엔진에 문제가 생기고 폭발이 생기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때 사용하는 게 지금 우리가 봤었던 음파 공격하고 비슷한 장비를 이용을 해서
아.
아,
소리를 이용해서 새떼를 공항에서 벗어나.
좀, 그럼 그 새떼 쫓으려고 소리를 들었는데 어떤 인간이 아! 이러면 되게 기분 나빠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분은 조류
된 거죠.
<laughs> 그분은 새된 거죠.
새된 거네.
나 새 됐다 할 때.
<laughs> 그렇죠.
된 거죠.
그것도 처음 안 사실인데요.
사실 음파, 소리를 공격, 전쟁에 이용한 사례는 과거로부터 좀 많이 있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에 중공군은 공격을 하러 나설 때 항상 꽹과리를 세게 치고 나팔을 막 이상하게 부는 걸로 되게 악명 높았어요.
아,
아하.
그리고 뭐 2차 대전 당시에 미군들은 오히려 이제 역으로 소리만 내는 부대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뭐 유령 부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을 붙여가지고 그 부대가 북적북적하고 있으면 저기에 엄청난 군대가 있는가 보다라고 해서 적군이 거기에 신경을 쓸 때 딴 데를 공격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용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아이디어네.
그러면 음파 공격이라고 정의를 딱 내릴 수 있는 특징이 있을까요?
물리적으로 생각하면 음파라는 것은 소리가 공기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인데요. 이 소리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굉장히 클 때, 그러면 이제 그 소리에 노출된 사람이 어떤 그 공격의 의지를 잃거나 그런 효과를 노리는 것 같아요. 그때 뭐 적을 공격하거나 하는 의지를 갖기는 좀 어렵겠죠.
사실 이 음파 공격 같은 거는 직접적인 무기가 있어요. 미국에는 엘라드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나게 큰 소리를 내면서 이제 시위대라든지 폭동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아니면은 전쟁에서 사용이 된다든지 이런 무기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화재 경보기 소리의 몇 배가 되는 소리예요.
요즘에 재난경보음 같은 거,
데시벨이 엄청 높.
그쵸?
문자 오는 거 그런.
네. 그거보다 더 이제 듣기 싫은 하이피치로 이제 크게 나오는데,
그럼 그냥 스위치 누르면 진짜 그냥 소리만 빵 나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경찰들은 이제 헤드폰을 쓰죠.
아, 그치.
보호하는 용으로.
근데 저는 미국이 들은 소리는 정말 미스터리인 것 같은 게, 왜냐면 각 나라마다 미국 대사관들만.
아, 아까 화면에서 나왔다. 아, 그건 맞아요. 대상이 다 미국 대사관에 있는 직원분들이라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네. 네. 이게 실제로 음파 공격이었을지 두 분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해요.
좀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맞아.
그러게.
미국 대사관뿐만 아니라 그 건물 살짝 뭐 밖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 옆 건물까지 뭔가 퍼졌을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어떻게 그렇게 딱 정확하게 미 대사관에 있는 사람들만 들을 수 있는지 그것도 약간 오히려 미국 대사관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laughs> 또 다른
<laughs> 얘네가 꾸미는 거 아니야?
발상의 전환.
의혹을.
네.
네.
저희 일반인 입장에서 좀 합리적인 의심이기도 하거든요. 과학자분들 입장에서는 어떠실까요?
저는 음파 공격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음파 공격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피해자들이 공통적으로 나타내는 증상들이 있잖아요. 뭐 두통이 있다든지 메스꺼움이 있다든지 그다음에 청력을 잃는다든지 이런 거는 보통 하나의 그 작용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공통된 현상이거든요. 그랬을 때 음파 공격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 생각은 좀 다른데요. 존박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특이하게 생각해야 될 게 피해자는 미국 대사관이란 공통점이 있는데 공격자는 나라가 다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보통은 이런 기술을 개발하는 공격자가 있으면 그 공격자가 여러 피해를 입히지.
그치.
공격자가 다양하고 피해자가 하나인 거는 사실 약간 일단 합리적인 의심이 일단 먼저 들고요.
아하.
근데 이 쿠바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는 2016년에 보도된 내용이 있는데요. 당시에 지카 바이러스가 유행한 적이
네네.
맞아요.
기억하시죠?
네네네.
그래서 쿠바에서 이 지카 바이러스가 모기에 의해서 전염되나 봐요. 그래서 곤충을 죽이는 살충제를 2, 3일 간격으로 근처에 그 살충제를 살포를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럼 지카 바이러스를 죽이기 위해서 살포한 이런 살충제의 성분 중에 일부가 사람의 신경 전달의 과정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 경우에 사람이 느끼게 되는 증세가 그 여럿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하.
네.
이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어떤 생각으로는 살충제에 의한 부작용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음파 공격은 아니다라는 게 제 입장입니다.
자, 지금 음파 공격에 대한 의견이 우리 물리학자분들은 1대1로 갈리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화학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는 교수님 주장에 많이 공감을 합니다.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아까 살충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그런 화학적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보통 들을 가치 있는 이야기거든요. 가만히, 가만히 들어봤는데 그럴 듯했어요.
전공사랑. 전공사랑.
그럴 법하죠. 왜냐하면 특히 두 번째 사례로 이야기된 게 중국에서도 광저우 얘기가 했었거든요.
네.
광저우도 날씨가 덥고 벌레 같은 거를 단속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런 소독약이나 살충제를 사용한 필요가 있는 지역으로 꼽히는 곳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북극에 있는 무슨 뭐 연구소에서 뭐가 일어났다라고 하면 살충제 생각 별로 안 하겠죠.
음.
그런 점에서 맞아 떨어지는 점도 있어요.
음.
한편으로는 그 음파 공격 같은 어려운 방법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어떤 뭐 난방 장치라든가 연료를 태우는 그런 취사 장치 그런 것에서 새어나오는 일산화탄소만 해도 이런 정도의 현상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의 어떤 사고라든가 딴 이유 때문에 일어났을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지 않겠는가. 조사해보니까 쿠바에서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뭐 사고가 난 사례가 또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있을 그런 사고로도 있음직한 일이다 싶었습니다.
네.
각자의 말씀이 다 그럴듯해서.
생각해요.
들을수록 더 헷갈리네요.
네.
들을수록.
자, 안대를 쓰셨으면 첫 번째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음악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음악 플레이해 주세요.
음악 내려주세요. 자, 미션 갑니다.
1번 미션 드리겠습니다.
뭐예요? 왜요?
이 목소리가 들리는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나 큰 소리로 웃어주세요.
뭐야?
뭐예요?
장성규 씨 미션 수행하셨습니다.
뭐야?
뭔데요?
아니 이게 뭐야?
2번 미션 드리겠습니다.
뭘 알기 위한 실험이야?
뭐야?
존박 씨 미션 수행하셨습니다. 이 목소리가 들리는 사람은 코끼리 코 두 바퀴를 돌아주세요.
뭘 알기 위한 실험이야?
마지막 미션 드리겠습니다. 이 목소리가 들리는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나 애창곡을 불러주세요.
3, 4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애국가 부르지 않으셨어요?
서로가 함께 영원히 행복하도록 나 그대 우리 모두.
됐습니다. 이제 안대를 벗고 스피커의 위치를 한번 봐주세요.
내 앞에 있었어? 이거 스피커예요?
오.
안 들렸어. 난 여기 있는 건데 하나도 안 들렸어.
서로가 함께 영원히.
네?
이 목소리가 들리는 사람은 머리 위로 하트를 만들어주세요.
안 들려요.
장도연 씨 미션 수행하고 계십니다.
진짜로?
와,
와.
어머, 들리면 머리로 하트하라고 하셨어요.
<laughs> 신기하다.
존박 씨 들리세요?
들리는데요?
저희는 하나도 안 들려요.
하나도 안 들려요.
여기 와.
제가 들었을 때는 꼭 이게 앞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 귀에다 대고 얘기하는 거죠.
맞아.
네, 약간 이어폰
맞아요,
예, 그런
살짝
맞아요.
느낌.
볼륨 작게 듣는 것처럼
들으셨죠?
그런 느낌이었어요.
들리더라고요.
살짝.
진짜 신기하네요.
정말 신기하네요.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특정인한테만 소리를 보낼 수가 있다. 아, 정말 이 정도면은 음파 공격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 아, 직접 실험을 해보니까 좀 신기했어요.
네네. 맞아요.
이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물리학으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설명할 수 있는데요. 바로 초지향 스피커입니다. 우리가 듣는 소리 중에 굉장히 낮은 진동수의 음은 직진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낮은 음의 소리는 어디서 들리는지를 사실 우리가 알아차기가 어렵거든요.
네.
거꾸로 높은 진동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소리들은 직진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직진.
20Hz 정도의 음이 우리가 귀로 들을 수 있는 가장 낮은 음이거든요.
20Hz 정도면 어떤 정도인 거예요?
예, 20Hz면은 제가 목소리로 낼 수 없을 정도로 낮은 음.
아, 진짜 낮구나.
아주 낮은 음인데요. 아주 음의 진동수가 높으면 아까 보셨잖아요. 제가 못 듣잖아요.
네.
근데 사람의 목소리는 저도 듣잖아요.
네.
그 아이디어가 아주 높은 진동수의 음을 동시에 들려주는 거예요. 두 소리가 같이 있으면 그게 서로 결합을 해서 다른 형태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지향 스피커에서 발생하는 소리 자체는 아주 높은 음이라서 우리가 듣지 못하지만 그 아주 높은 진동수를 갖고 있는 초음파 두 개의 파동을 이용을 해서 소리를 직진하게 만들고요.
네.
거기서 이제 그 소리를 실어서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초음파로 물론 직진을 시켜서 공격을 딱 한 사람을 조준해서 공격할 수 있는 건 맞는데요.
네.
네.
그런데 거기에 충분한 에너지를 실을 수 있느냐가 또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죠.
그럼 그 에너지가 많이 드는.
에너지를 실어야.
예, 그렇죠.
아하.
물리학자로서는 고개를 약간 갸웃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이런 초음파는 어떤 장벽이 있으면은 통과를 잘 못하거든요. 예, 그렇게 생각하면은 고개를 저는 약간 갸웃하는 입장입니다, 아직도.
어허.
원칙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저도 같은 입장이기는 해요. 같은 입장이기는 한데 미국에서 계속 의심을 하는 이유는 이게 실질적으로 그 나라에서 이 공격이 가능을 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역으로 그 장비를 찾아내는 것이 아닐까.
네.
분명히 가능하기 때문에.
오, 재밌는 해석이네요. 네. 도둑이 재발저린다고.
그렇죠.
해본 사람이 아는 거죠.
도둑이 재발되는 우리가 이미 해봐서 검증이 된 거죠.
오.
우리가 공격을 해봤더니
야, 이게 제일
가능한 거 아니야?
이런.
그럴싸한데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